호넷디펜스 스파인에 장착할 수 있는 유리 파쇄기가 출시했습니다. 오늘 이 제품 장착해보면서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제품 설치하기 전에 준비물이 한 가지 필요합니다. 바로 이 T6 규격의 드라이버인데요. 이런 드라이버 형태도 괜찮고 아니면 이런 드라이버 비트도 상관없습니다. 이 드라이버가 있어야만 이 뒤쪽 클립 나사를 제거를 하고 유리 파쇄기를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T6 규격의 별 드라이버가 필요하다는 점은 반드시 숙지하셨으면 좋겠고, 처음에 수령 받으시고 아, 비즈 하나밖에 안 하는데요, 그렇게 질문을 너무 많이 주셔서 제가 영상을 빨리 준비했어야 되는데 좀 늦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아무튼 이 검은색 비즈는 비즈가 아니라 유리 파쇄기와 비즈를 보관하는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제품 수령하시고 너무 당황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호넷디펜스 제품답게 이렇게 진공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역시 Made in Korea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. 바로 패키징 제거해 보겠습니다. 안쪽에 구성품 보시면 호넷디펜스 스티커가 들어있고요. 랜야드로 활용할 수 있는 이 locking paracord라고 한번 엮어 놓으면 쉽게 풀리지 않게끔 설계된 그런 paracord입니다. 스파인에 함께 적용하라고 이렇게 동봉되어 나오고요. 이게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던 그 케이스인데요. 케이스가 비즈 형태로 너무 재밌게 설계가 됐는데 많은 분들이 이 형태 때문에 조금 오해를 하셨던 것 같아요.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려서 이런 식으로 안쪽에 비즈와 함께 이 안쪽에 다 제품 들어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유리 파쇄기를 설치하실 때 이 비즈에 유리 파쇄기를 설치할 수 있게끔 딱 홈이 나 있습니다. 굉장히 영리한 설계가 들어간 비즈인데 이 비즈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자꾸 돌리면은 좀 손이 아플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렌치로 활용할 수 있게끔 케이스를 디자인 해놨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데코를 위한 케이스가 아니라 기능성을 위한 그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는 거. 일단은 이 뒤쪽 클립 고정용 나사를 해제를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T6 규격의 드라이버로 해제를 해주겠습니다. 이 호넷디펜스 스파인 출고를 할 때 클립 나사에는 추가적으로 록타이트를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나사 머리에 딱 밀착을 시켜주시고 어느 정도 토크를 주시면은 해제하는 데는 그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클립 고정용 나사를 제거를 했고요. 이 안쪽 나사선에 이제 이 유리 파쇄기를 적용을 해주겠습니다. 일단 손으로 먼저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고 설치를 해줍니다. 이 비즈를 이 케이스에 이 구멍에 맞게 딱 꽂아주시고 이 유리 파쇄기와 이 비즈 홈에 맞춰서 딱 끼워 주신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너무 과하게 돌리시면은 유리 파쇄기라든지 아니면 비즈에 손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손토크로 적당히 아, 이 정도면 풀리지 않겠다, 이 정도만 딱 조여주시면은 나사가 그렇게 쉽게 풀리진 않습니다. 그래서 너무 과한 토크를 주지 않게끔 주의해 주시고요. 이 랜야드를 동봉을 드렸는데 이 상태로는 사실 이 구멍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paracord를 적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은 이렇게 엮여있는 부분을 풀어주셔야 돼요. 이 엮인 부분 중에 이 긴 부분을 위쪽으로 살짝 이렇게 들어 올려주세요. 그러면은 어느 순간 이렇게 좀 풀리는 느낌이 나거든요. 그러면은 이렇게 paracord를 풀 수가 있고요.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이 위쪽 구멍에 먼저 paracord를 넣어 주시고요. 이 측면으로 나온 paracord를 이제 끄집어 내 주셔야 되는데, 저는 이 핸드폰 유심 트레이 빼는 그 핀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얇은 핀 같은 걸로 이 안쪽 구멍에 넣고 살살 이런 식으로 이제 손으로 잡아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적용이 가능합니다. 비즈 적용하실 때는 먼저 한 가닥을 넣으시고 두 번째 가닥을 이렇게 두 가닥 모두 나오게 됩니다. paracord에 비즈까지 적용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위쪽 매듭을 지어줄 때는 두 가닥을 잡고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대로 돌려주시고 이렇게 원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쪽 부분을 그냥 이 안에 그대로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그냥 그대로 넣어 주시면 돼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길이를 맞춰서 준비를 하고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아서 이거를 이렇게 이 뒤쪽으로 이렇게 딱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매듭을 다시 이 구멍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매듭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비즈를 적용을 하셔도 되고, 아, 난 비즈 필요 없다 하시면은 그냥 paracord만 엮으셔도 되고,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다양한 옵션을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유리 파쇄기가 필요하다 생각하셨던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적용한 제품은 12인치 초기형 제품입니다. 저는 <laughs> 이거를 자주 들고 다녔어요. 물론 15인치도 좀 애용을 하긴 했는데 오히려 이 15인치보다 저는 12인치를 더 자주 들고 다녔습니다. 한 가지 신제품 소식이 더 있는데, 저처럼 이 초기형 스파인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클립 테일캡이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애용하고 있던 이 초기형 스파인에 바로 <laughs> 적용을 해줬고요. 초창기 때부터 이 호넷 디펜스를 믿고 제품을 선택해 주신 분들을 위해 할인된 가격으로 캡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톡톡으로 저에게 먼저 문의를 주시고 구매 링크를 받으셔야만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반드시 숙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초기형 제품을 저희 랫택 스토어에서 구매해 주신 분들은 저에게 문의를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호넷 디펜스에서 초기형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은 호넷디펜스 측에 문의를 하셔야만 제대로 된 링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저와 호넷 디펜스를 믿고 이 초기형 스파인을 구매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, 아무튼 이렇게 초기형 제품에 적용 가능한 클립, 그리고 오늘 설치한 유리 파쇄기까지 지금 스토어에 올라와 있으니까 필요하셨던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외에도 뭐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이라든지 톡톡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